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미증시 먼저 보시면요. 다우산업 나스닥 마이너스 이칠칠 그리고 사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에프오엠씨의 지속적인 자, 금리 인상 여파와 더불어서 지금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자, 사태로 인해서 자, 물가 상승이 엄청나게 자, 일어나고 있죠. 자, 이에 대한 우려로 자, 경기 침체가 자, 공포심에 확대됨에 따라 대형 이러한 기술주들, 특히 아마존이죠. 자, 아마존이라든지 애플 등의 자, 실적이 모두 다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 부진으로 좀 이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나스닥과 다우산업이 모두 다 동반 하락했습니다. 자, 이렇게 등락폭이 여러분들 자, 클 때는요. 자, 한국 시장도 좋지가 않게 시작을 하고 있죠. 자, 그만큼 이런 단타로도 저 수익을 내시면서 자, 파이프라인을 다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지금 식자재 자, 인상 파동으로 인해 자, 금일도 식량 관련주가 상승을 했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의 단타 종목으로 자, 대한제당 추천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자, 수급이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삼천구백 원이죠. 자, 이 지지선을 깨지 않고 이 상단에서 계속해서 세력들의 수급이 자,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오늘도 자, 갭상승의 거래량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자, 시가를 보시면요. 사천오백삼십오 원으로 장 시작 전에도 제가 자, 단타라고 자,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이렇게 종목명을 자, 보내드리면서 시초가 매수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계좌를 보시면 정확하게 저도 사천오백삼십오 원에 이렇게 시초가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여러분들 단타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이렇게 여덟 시 오십오 분까지 제십사 년 자, 실전투자 다수 우승한 경험으로 저만의 이 매매 기법을 통한 단타 종목 자, 매일매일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오 퍼센트 이상의 매일매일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작지만 그래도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는 원래 원금 자, 손실이라는 자, 이러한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요. 제가 항상 이 안전성이라는 단어에 입각해 여러분들께 자, 오 퍼센트 자, 그리고 자, 더 많게 십 퍼센트 이상 내드릴 수 있지만 이러한 위험성을 최소화하고 제가 매일매일 자, 말씀드립니다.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단타 이벤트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자, 지난주 금요일도 자, 수익 내드렸고요. 그리고 목요일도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우리 같이 좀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윤석열 당선인의 새로운 정부가 출범이 이제 며칠 안 남았죠. 그러면서 이 산업부에서 원전 수출국 신설을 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위에서 산업부의 원전 수출국 신설 검토를 하고요. 기존의 원전 수출 진흥과를 자, 국으로 자, 확대해서 개편을 하고 있다. 자, 그만큼 현재 안철수 공약이 원전 차관보의 신설에 따른 후속 조치다라고 얘기 나오면서 계속해서 원전에 대한 이러한 수요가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이 원전 차관보 신설에 따른 후속 조치로 자, 인수위 원전 수출국 설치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만큼 새로운 정부가 내건 탈원전 백지화를 위해서 공약대로 원전 차관보를 신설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한국전력 자, 산업기반 자, 지출, 기금 지출이 자, 이천십육 년부터 계속해서 없어요. 그래서 원전 관련 예산도 지금 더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원전 수출 계약 금액도 자, 현저히 자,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떠한 이 원전 관련돼서 K-텍소노미까지 언급을 하면서 이 친환경적으로 원전이 편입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발맞추어 우리 나라에서도 이제 국가 주도로 원전에 대한 이 수요를 계속 끌어올리면서 경쟁력까지 좀 노려봐야 된다라는 얘기와 일맥상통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인수위 구상대로 원전 수출국이 신설이 되면요, 그리고 산업부 내 원전 관련 국은 한 개에서 두 개로 늘어날 만큼 이러한 예산이, 정부 예산이 자, 편입이 된다. 그래서 편입이, 편중이 되고, 자, 그만큼 원전에 대한 집중도가 자, 높아질 만큼 이에 대한 관련 부처와 그리고 사업들이 조금 더 구체화 되겠죠. 자, 그렇게 구체화 되면은 여기에 대한 자, 수혜를 자, 받는 기업들이 자, 하나둘씩 생겨나면서 한수원 위주로 지금 국가 주도의 이러한 원전 수주가 에스엠알도 있고요. 이렇게 전 세계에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항상 원전 관련주는 여러분들 수익 포트폴리오에 무조건 한 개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중에 자, 후회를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러한 답이 정해져 있는 쉬운 문제를 혼자 어렵게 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전 관련된 저와 함께 호흡하면서 우리가 하나씩, 자, 하나씩 수익을 챙겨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종목은 자, 서전기전 제가 종목 분석할 텐데, 뭐 윤석열 당선인 국정수행 전망에 대해서 뭐 긍정적이 나왔기 때문에 이 공약과 관련된 원전 관련주의 서전기전이 상승을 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거는 좀 껴맞추기인 것 같고요. 자, 주가를 같이 좀 보시면 우리 서전기전이 지금 현재 자, 상승폭에서 지금 벗어나가지 않고 있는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이 만 삼천 원 이 부근과 그리고 자, 만 사천 원 이 부근까지 여러분들 올라올 때 좀 저항을 받을 것이다. 하지만 이 부분 전까지는 앞에 있는 매물대가 많게 없기 때문에 만 삼천 원 그리고 자, 만 사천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이러한 일 차 그리고 이 차 목표가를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 세력들이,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것을 좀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고요. 현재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면 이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 넘어가면은 자, 과매수 구간입니다. 그만큼 세력들이 자, 많이 수급이 들어와 있다. 그래서 이거를 털기 위해서 내려갈 때 이 저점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요. 현재 자, 이 칠십오 분 자, 숫자가 얼마 됐죠?
자, 칠십오. 자, 올라왔죠. 자, 그만큼 주가가 과매수가 돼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떨어질 때 보이시죠? 사월 십오일 삼십일 포인트 됐을 때 주가가 거의 막바지 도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현재로서는 이 칠십 선에 다가왔기 때문에 이 만 삼천 원까지 상승 후에 좀 저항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어느 정도 보조 지표를 통한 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현재 이 주가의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에 대한 신설부가 쌓이면서 자, 상승은 계속 하겠지만 이 상승 파동을 한번 이탈 후에 내려왔다가 만 이천 원이라든지 만 원까지도 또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패턴으로 갈 수가 있다. 왜냐? 이 앞에는 매물대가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 보조지표의 세력들의 수급도 지금 많이 자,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외국인이 기관계가 들어와 있지만 오늘 매도세로 좀 빠져나간 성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텀 쉼을 가지고 다시 한번 급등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가격대 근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여기서 짧게 이 만 삼천 원까지만 약 십 퍼센트 정도만 자, 수익을 보고 나올 생각으로 좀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매수 타점을 제가 최고의 당일가, 당일가로 제가 잡아 드릴 텐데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 카톡방 자, 들어오면은 제가 이 분 단위, 삼 분 단위, 오 분봉 단위로 여러분들이 이 당일날 고점과 저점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언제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에 좀 들어가고 그리고 당일날 어느 가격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실시간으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자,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여러분들이 자, 숫자 자, 삼이라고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완벽하게 좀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서전기전 흐름 좋고요. 우리가 지금부터 공략을 하면서 자, 수익을 좀 길게 윤석열 제일 회 원전 공약인 만큼의 제일 수혜주로서 움직이고 있는 이런 패턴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분위기의 흐름을 타서 우리가 상승장을 마음껏 자, 수익과 함께 자, 걷어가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 하겠는데요. 자, 영상 보시면 제가 십사 년 동안 실전 자, 매매 투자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이러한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벤트 아까 보여드렸죠? 자, 단타, 이러한 단타 종목 자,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필요한 이 주도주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자, 숫자 삼 그리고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제 영상에서 상업적인 면이 하나도 없죠. 그만큼 광고를 제가 넣지 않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영상을 보시면서 자, 많은 정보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수익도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배려를 좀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러한 배려 속에서 자, 성공 투자로 한 걸음씩 다가갈 수 있는 하나의 깐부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서전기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때까지만 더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